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태인이와 오늘은 짠짜잔 이렇게 게임하는 게 뭐예요?
태인이랑 태강이에요.
핸드폰이죠. 핸드폰을 온디 샀어요. 그래서 오늘은 와! 이렇게 해서
바로 핸드폰 짜잔!
샀어요. 제가 한번 이걸 끼워볼 건데
우선 태인이 거 좀 자세하게 보여주세요.
여기 들, 여기
태인이가 우선 끼지 말고 자세히 보여줘요. 태강이 건 무슨 색이에요? 좀 멀리서 보여주세요.
제 거는
네. 딱 앉아서, 앉아서.
파란색이에요. 보세요.
사건은 살색이에요.
어.
예쁘죠?
앉, 앉아서 해야지 보여요. 딱 앉아서 일어서지 말고. 어.
그러면 제가 이 통화할 수 있는 한번 통화를 해볼게요.
네.
태인이한테 한번 해보세요. 태강이가.
알겠습니다. 통화 따라란.
어이. 여보세요?
왜요?
오늘 어때요?
이렇게 통화를 할 수가 있답니다.
네. 그래서 다시 끼워볼게요. 이걸 제가 다시 끼워볼 거예요.
그리고 이거 아저씨가 이거 망가지진 않고 가루가 나온다 해가지고 샀어요. 보세요.
이거요. 예쁘죠? 이렇게 끼면 더 예뻐요.
저 하필이면 왜 핑크색일까요? 아, 파란색 좋아.
근데 제가 왜 핸드폰을 샀냐면 아빠랑 통화하려고.
엄마한테도 전화할 수 있어요. 보세요.
전 아빠한테 전화할까요?
아니, 아빠한테 하면 안 돼요. 아빠 이걸로 찍고 있으니까.
어? 어? 이렇게 누르면 어, 이, 했죠? 제가 전화를 받겠습니다. 끊어주세요. 이렇게 전화할 수가 있는데요. 봐봐요. 이렇게 전화했죠? 그럼 전화해서 좀 가까이.
앉아서 해야 돼요. 앉아서. 네.
이렇게 했죠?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떻게,
하용.
어떻게 들어갈게요? 이렇게 들어가면
보세요. 태강이 네 개가 됐어요.
저거
사랑 친구 하용.
이렇게 누르
네. <coughs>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안녕 인사해주세요.
네.
다 보여줬잖아요.
아니 근데 근데 이거 찍을 때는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?
자, 우선 여기까지.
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많이 많이.
십억 개 가자.
오.